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닥터프렌즈입니다.
어, 첫 게스트 누구세요?
자, 여기 한번 십 초 드릴 테니까 자기 피알 영상 한번 해보시죠.
아니 갑자기 이렇게 하... 안녕하세요. 저... 아 잠시만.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가고 있어요.
네, 저희 대학교 친구였고요.
그냥, 그냥 저희가 대신 해드릴게요.
대학교 친구고 로이어 프렌즈라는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는 유튜버예요.
의사 겸 변호사잖아요.
네.
자, 게다가 서울대 로스쿨 출신.
네, 저랑 같이 대학을 나왔어요.
네.
네, 졸업.
아니 뭐 제가 뭐 네. 사실 뭐 이름에서부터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부터 시작하려던 건 아니고 여기 계신 우창윤 선생님이 저에게 내가 먼저 닥터프렌즈 만들었다. 근데 네가 동종업계로 들어오면 안 되니까 너는 이쪽 길로 오지 말고 로이어 프렌즈로 와라.
의사 겸 변호사분을 모셨는데 주제 어떤 걸로 하실 거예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그래가지고요. 저, 저희랑 같이.
그런, 그런 거였어요?
아니었어요?
선생님들 하고 싶은 얘기도 있긴 하지만 요즘에 대리수술 이슈가 굉장히 많이 말이 나오잖아요.
네네네.
아.
저도 의사기도 하니까 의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치욕스럽다 그래야 되나?
네. 아, 그쵸. 상당히, 왜냐면 이게 의사를 너무 불신 눈으로 보기에 너무 좋은 사건이었잖아요. 정말.
댓글창 보면은 되게 마음이 아파요.
정말 그렇죠. 왜냐면은 대다수의 의사들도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약간 이해가 안 돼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아니, 어떻게 대리수술을 시킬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네.
이게 어떻게 말이 안 되지? 내 이름을 걸고 수술을 잡았는데 불안하지도 않나 봐요.
저는 궁금한 게 이제 저희는 의사이지만 또 의사이자 변호사니까 다양한 시각에서 조금 더 볼 수 있을 것 같으신데 어떠신지 좀 이 사건을 보면.
대리수술 자체는 뭐 누가 봐도 잘못을 한 거잖아요.
예. 음,
그 대리수술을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주로 문제가 되는 게 의료기기 사원이 의사를 대신해가지고 수술했다. 기본적으로 의사 면허가 없는 사람이 의료행위를 한 거니까 무면허 의료행위가 되겠죠.
음, 아,
아, 저희가 생각하면 그냥 이건 나쁜 짓이다 이렇게만 생각이 드는데 이게 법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어떠어떠한 죄가 되는지 한번.
그러니까 무면허 의료행위.
수술을 한 무면허도 일단 죄가 있고,
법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이라도 의사가 아닌데 의사의 행위를 하면 당연히 나쁜 짓이 될 것 같잖아요.
예, 예.
음.
의료법에서는 당연히 그걸 제재를 하고 있고요.
음,
무면허 의료행위를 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아니면 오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하고 있고요.
어,
아, 그럼 영업사원도 벌을 받는군요.
그쵸. 그리고 그리고 시킨 의사도 뭐 예를 들어서 우창윤 선생님 너무 싫어하고 있었어요.
그나마 벌 받고, 의사는요, 그러면?
음,
그래가지고 여기 이낙준 선생님이랑 공모를 해가지고 이낙준 선생님이 이게 뒤에서 이렇게 팔짝에서 잡고 제가 앞에서 이렇게 막 죽방을 날리고 이렇게 때려서 막 죽였다.
저를 죽여요?
네.
죽였다? <laughs>
아, 죽방으로 사람을 죽일 수가 있나?
때린 건 저라서 제가 사람을 이렇게 때려 죽였다고 하면은 서전살인죄일 것 같은데
살인죄.
네.
이낙준 선생님도 당연히 나쁜 놈이잖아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게 되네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잡고 있긴 했었지만 사실상 우창윤 선생님의 죽음까지 가는데 같이 짠 거죠, 이제 그냥.
공범이죠, 공범.
음.
음,
단지 그 우창윤 선생님의 죽음으로 가는 길목에 있어서 역할을 분담한 것 뿐이지
아.
음,
잡고만 있었다고 나 나쁜 놈 아니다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이렇게만 해도 되게 멋있다.
마찬가지로 수술을 시킨 의사도 그 의료기기 상이랑 마찬가지로 이제 같이 공범이 되는 거죠.
음.
그것도 무면허 의료행위에 대한 공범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뉘앙스가 오히려 대리수술을 한 영업사원이 더 나쁜 사람이고 그걸 시킨 의사가 덜한 느낌으로 지금 들리는데
그렇지.
아유, 딱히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둘이 벌을 받으면 똑같은 벌을 받나요?
조항을 어긴 것 자체는 똑같이 의료법 위반이기도 하고 그리고 둘이 공범이기도 한데 이게 똑같은 죄를 저질렀다고 해서 똑같은 처벌을 받는 건 아니에요.
네.
양형 참작 사유 이런 게 있거든요. 이 사람이 이런 게 죄를 저지르게 된 뭐 경위?
그건
삼 주 동안 굶은 장발장이에요. 정말 죽을 것 같아가지고 빵을 하나 훔쳤다.
네.
아, 그러면 좀,
그러면은 걔도 막 몇천억 훔친 사람보다는 좀 덜 처벌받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음.
음.
이런 식으로 뭐 경위라든지 아니면 뭐 고령이라든지.
어, 근데 법에서는 실제로 <laughs> 모르겠다. 이거 말 잘라야 돼.
실제로 뭐요?
아니에요.
이해해 주세요. 약간 모질라가지고.
아.
<laughs>
큰, 큰 도, 아니, 큰 도둑들이 약간, 아, 저는 항상 그거 보면서 엄청나게 큰 돈을 횡령한 그런 분들이 되게 막 며칠만 벌 받고 약간 그런 거.
자, 갑자기, 갑자기 그러니까 이게 좀 이걸 갑분싸라고 하나요?
아니 뭐 저도 이해는 가는 게 사실
아, 변호사,
어.
실제 판결이랑 그 국민들의 법관적이 좀 다른 게 좀 있긴 해요.
변호사 제가 얼마나 많아 보겠어요. 네.
음.
배추 세포기 훔치고도 깜빵 가는데 누구는 몇천억을 횡령하고도 막 나오고,
네. 네. 네, 그 말이에요, 그 말.
음, 음.
예, 백만 원에 뭐 깜빵 하루 이런 식으로 좀 규정돼 있으면 모르겠는데 법이 그런 식으로 명확하게 규정돼 있진 않아요. 이게 법관이 여러 가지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럼 이 경우에는 그 영업사원은 조금 양형의 사유가 있는 건가요?
모르죠.
글쎄요. 예, 자세한 사정을 보긴 해야 되는데
자세한 사정 모르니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보, 네.
아니 근데 제 생각에는 영업사원이 막 어, 제가 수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고 오, 미친 사람이 아니고서야.
그러니까. 왜 보통은 당연히 그, 그 나쁜 의사, 그 나쁜 의사가 뭔가 시켰을 것 같잖아요.
아무래도 대부분은 좀 그런 식이죠. 뭐 선생님들 뭐 현장에 계셔서 아시겠지만 대체로 이제 그 흘러가는 스토리가 먼저 새롭게 뭐 의료기기가 나왔다.
그러니까요. 음.
이걸 이용해서 수술해야 되는데 기존에 있던 사람은 모르죠.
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네가 먼저 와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줘. 그럼 내가 그 기계를 쓸게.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원장님한테 좀 더 죄를 묻는 게 좋겠죠.
음.
그리고 수사를 할 때도 다른 이슈랑도 섞이는 거긴 한데 수술실은 굉장히 이게 폐쇄적인 공간이잖아요. 이게 터지게 되면 이제 내부자 고발이 제일 많고 사고가 터진다든지
어.
사고가 터져서 지금 다 발견이 됐죠.
수술을 하다가 실수를 해가지고 칼로 찔러가지고 좀 다쳤다.
음.
그럼 이제 또 업무상 과실치상이 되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런 문제를 좀 피하려고 요즘에도 수술실에 뭐 씨씨티비를 달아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뭐 씨씨티비를 달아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병원들도 있기도 하고.
음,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변호사시니까 이런 사건이 실제로 이렇게 언론에서 다뤄지는 것처럼 막 대다수다, 뭐 엄청 많다 할 정도로 체감으로 많다고 느끼시는지. 음, 음,
대리수술.
사실 뭐 저도 그렇게 듣기로는 많이 횡행하고 있진 않고 실제로도, 그리고 이게 사건화 되는 경우도 요즘에나 이게 이슈가 되고 있는 거지 저는 없고 제 주변에도 이런 식으로 사건을 다뤘다는 그 변호사를 본 적도 거의 없거든요.
음, 음, 음,
음.
선생님들, 국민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오히려 이렇게 몇 건의 이슈를 가지고 열심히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 노력이
어, 되게 좋은 말 해주시네.
예.
평화되는 거는 좀 너무 자제되지 않을까.
<laughs>
저는 그래서 한번 일벌백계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법적으로도 그렇지만 우리 의사 내부에서도 그런 사람이 이렇게 발견이 되면은 아예 발을 못 붙이게끔 어떤 조치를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좀 경계가 되게.
근데 저희가 알고 있기에는 변협이나 이런 곳은 자체 징계권 같은 게 있지 않나요?
그쵸, 회원들한테 징계할 수 있죠.
아, 그런 게 있- 있구나.
근데 의협은 자체 징계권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 사람들을 보호해주고 싶어서 보호한 게 아니라 그거는 보건복지부에서 갖고 있기 때문에 학회 빼버리고 제명하고
아.
<laughs>
이래도 의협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라고 저는 들었어요. 그
아.
네.
조치나 이런 부분.
근데 왜 의사는 의사가 의사를 감싸고 도냐고 하는데 저희도 싫어요, 사실. 그런 게 터지면 사실 너무 싫고 그러는.
사실 저희가 제일 싫죠. 왜냐면 그 사람 때문에 우리가 욕을 먹으니까.
제일 싫죠. 네.
아닌 사람들이.
잠도 못 자고 열심히 그냥 레지던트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도 치료해 주려고 열심히 하는데 나까지 같이 매도당하니까. 그리고 아까 뭐 학회 제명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이런 식으로 이슈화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형사적으로 처벌받는 것뿐만 아니라 의사 면허도 같이 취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예. 음, 예.
어.
보건복지부에서 취소 처분도 같이 내려올 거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언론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경우에는 아마 쉽게 넘어가지 않을 거고요.
음.
음.
최소한 정지는 무조건 나올 거고, 면허 정지로 간다면 오히려 이거는 보건복지부에 뭐 민원을 하든 해가지고 더 세게 때려야 된다고 좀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음.
아.
어쨌든 또 첫 게스트인데 저희가 모르는 분야를 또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저희도 뭔가 배워가는 것 같고,
네. 말을 되게 그리고 멋있게 하시는 것 같아요. 변호사라서 그러신지.
뭐 막 오천만 원 이하 뭐 막 이런 얘기하니까
네. 아니, 저희랑 놀 때는 이런치가 않거든요?
무슨 얘기예요?
그냥 뭐 맨날 뭐.
술 엄청 마셔요. 같이 먹을 땐 술 먹고 깔라대가지고.
이제 좀 긴장이 풀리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뭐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께 한번 한 말씀 뭐 해주실 기회를 또.
네. 지금 저도 평소에 닥터프렌즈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고, 여기 선생님들 어려운 의학 상식을 굉장히 쉽게 많이 풀어주시잖아요. 이런 쪽에 재밌게 보시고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분명 저희 로이어 프렌즈도 <laughs> 이슈라든지 아니면 뭐 드라마에 나오는 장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마찬가지로 쉽게 풀어서 말씀해드리니까 저희도 영상도 분명히 재밌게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링크 달아드릴게요. 아, 이 위에요?
위에 달아주실 건가요?
<laughs>
거기도 훈훈한 세 분이, 세 분의 변호사님들이
네.
아,
나오신다고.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약간 질투, 질투나.
거기 한 분, 한 분, 한 분 되게 키도 크고 덩치도 좋고 한 분은 아니 아니 다,
한 분만 얘기해요? <laughs> 어, 저,
나머지 두 분은 그러면.
다른 분은 되게 다른 분은
어, 너무 많아.
<laughs>
다른 분 되게 약간 너무 인상 좋으시고.
가서 저희 구독자님도 한번 보시고 조-, 이렇게 귀한 자리 또 해주셔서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불러주세요.
네.
제 말은 컷해주세요.
그러면은 아, 나 그거 한번 해야 돼.
나 다 잘라야겠다.
그 뭐.
좋아요, 이거 안 해도
하지 마.
아니요, 하지 마세요.
되나?